우리도 한 번도 안 봤어. 인생낚시. 와, 우리 쫑일이 인생낚시 기록 경신.
기록 갱신, 기록 갱신.
모든 걸 다 갈아치웠어 지금. 봐보자. 이박 삼 일입니까? 아, 인생 최대 기록. 우와, 씨.
가, 가, 가.
우와.
음.
다 꺼내, 다 꺼내봐.
아, 시커매 다니.
우와. 안에 다 큰 거 있어. 대박. 미쳐버렸다, 미쳐버렸어. 세 마리,
스마도 어차피 추운 같은.
네 마리,
이게 사십사나 되겠다.
다섯 마리,
지금 해볼게, 해볼게. 여섯 마리네? 네? 몇 마리? 여섯 마리?
여섯 마리.
이게 삼십칠이나 되겠네.
제일 작은 게 지금 삼십칠 점 오? 삼십칠 점 오지. 제일 작은 게 삼십칠 점 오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삼십구.
아따, 크기도 어떻게 딱 나오고.
사자가 네 마리구나.
사자 네 마리인데, 이게,
이게 사십사네.
좀 뛰어도 되겠네.
이게 사십사. 이게, 이게 사십, 사십사.
이게 사십사. 이게 제일 큰 거네. 사십사, 사십사.
음, 사십사.
와, 사십사. 축하드립니다.
사진 한 번만 찍어줘.
멋져 본다.
기록 갱신, 갱신.
잠깐만, 일단, 응.
어, 이거, 이거 찍고.
자, 사진컷 찍겠습니다.